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요즘 미군들 사이에서 한국 근무가 최고의 선택 1위로 떠오르고 있다는 소식 들어보셨나요? 더 놀라운 건 단순히 몇 년 일하고 돌아가는 게 아니라 근무를 마친 뒤 한국 국적까지 취득해 정착하고 싶어하는 사례가 속속 늘고 있다고 하는데요. 도대체 무슨 사연이 있길래 이렇게 한국에 완전히 반해버린 걸까요? 오늘은 그 진짜 이유를 알 수 있는 에이미 존슨의 특별한 이야기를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와, 그래서 한국이 이렇게 매력적이었구나 하고 고개를 끄덕이실 거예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시청자 의견을 댓글로 달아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저는 미 육군 중위 에이미 존슨입니다. 한국에서의 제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콜로라도 포트카슨 기지에서 평소처럼 근무하던 그날이 아직도 선명하게 기억납니다. 상급자가 저를 사무실로 부르더니 캠프 험프리스 발령 소식을 전했죠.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한국이라니요. 아시아는 제게 너무나도 낯선 곳이었습니다. 발령 통지서를 들고 집으로 돌아가는 차 안에서 마음이 무거웠죠. 결혼한 지 1년밖에 되지 않은 남편 이든에게 이 소식을 어떻게 전해야 할지 걱정됐습니다. 여보, 나 한국으로 발령받았어. 조심스레 꺼낸 이야기에 이든은 깜짝 놀라더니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우리는 아직 신혼이었고 둘 다 한국에 대해 아는 것이 거의 없었으니까요. 다음날 부대에서 동료들에게 소식을 전했더니 의외의 반응이 돌아왔습니다. 에이미, 너 완전 대박이야. 한국은 진짜 천국이라니까. 맞아 맞아, 나도 한국 근무하고 싶었는데. 부러워 죽겠다. 동료들의 반응이 너무 열광적이어서 오히려 어리둥절했죠. 평소 까다롭기로 소문난 리사 상사까지 부러워하는 걸 보고 궁금증이 생겼습니다. 집에 돌아와 한국에 대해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유튜브에서 본 서울의 밤거리는 마치 미래도시 같았고 한국 음식을 소개하는 영상들은 하나같이 먹음직스러워 보였죠. 이든도 제 옆에서 함께 영상을 보더니 점점 눈이 반짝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맛있습니다. 한국어 기초회화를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낯선 발음 때문에 혀가 꼬였지만 하나둘 외우다 보니 재미가 붙었죠. 이든도 저보다 더 열심히 한국어를 공부했습니다. 주말에는 한국문화원을 찾아갔습니다. 그곳에서 처음 접한 한복의 아름다움에 감탄했고 한국 전통차를 마시며 이국적인 향에 매료됐죠. 문화원 선생님께서는 한국의 사계절과 명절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주셨습니다. 한국은 사계절이 뚜렷해서 매 계절마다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을 거예요. 특히 봄에는 벚꽃이 정말 아름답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두려움은 조금씩 설렘으로 바뀌어 갔습니다. 밤마다 이든과 함께 한국에서의 생활을 상상하며 이야기를 나눴죠. 거기 가면 제일 먼저 뭐 먹어볼까? 김치찌개? 아니면 삼겹살?
둘 다 먹으면 되잖아. 발령까지 남은 시간 동안 한국 관련 책을 읽고 영화도 보고 음식점도 찾아다녔습니다. 처음에는 낯설고 두려웠던 발령 소식이 이제는 인생의 새로운 모험처럼 느껴졌죠. 이든도 처음과는 달리 한국행을 기대하기 시작했습니다. 퇴근하고 돌아오면 한국 여행 가이드북을 보고 있더군요. 주말이면 함께 짐을 정리하고 한국에서 필요할 물건들을 하나둘 준비했습니다. 이제 한국으로 떠나기 위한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설렘 반, 두려움 반의 마음을 안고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려 합니다. 이 발령이 제 인생의 터닝포인트가 될 거라는 예감이 드는군요. 2021년 여름 드디어 한국 땅을 밟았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하는 순간부터 모든 것이 신기했죠. 유튜브에서 봤던 것보다 훨씬 더 멋진 광경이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여보, 저기 봐요. 로봇이 돌아다녀요. 이든이 가리킨 곳에는 안내 로봇이 승객들을 도와주고 있었습니다. 공항 내부는 마치 미래도시처럼 세련되고 깔끔했죠. 수화물을 찾고 나오는 길에 처음 마주한 한국의 정서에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담당 부서에서 나온 한국인 장교가 우리를 반갑게 맞아주었죠. 존슨 중위님, 먼 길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친절한 미소와 함께 건네는 한국어와 영어가 절묘하게 섞인 인사말이 어찌나 따뜻하게 느껴지던지요. 공항에서 캠프 험프리스로 향하는 길은 또 다른 충격의 연속이었습니다. 고속도로는 마치 거울처럼 반짝였고 도로 양옆으로 끝없이 늘어선 아파트들은 마치 미래 도시의 한 장면 같았죠. 와, 저 아파트들 좀 봐. 다들 똑같이 생겼는데도 웅장하다. 이든의 감탄사가 끊이질 않았습니다. 저도 같은 생각이었죠. 미국의 교외 풍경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었으니까요. 기지에 도착해서 숙소에 짐을 풀고 나니 현실감이 조금씩 찾아왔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낯선 풍경, 멀리서 들려오는 한국어 방송, 모든 것이 새로웠죠. 첫 주말 우리는 용기를 내어 기지 밖으로 나갔습니다. 부대 동료가 추천해준 한국 식당을 찾아갔죠. 처음으로 주문한 김치찌개와 불고기는 평생 잊지 못할 맛이었습니다. 매워요, 너무 매워. 이든이 연신물을 마시면서도 젓가락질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였죠. 매운맛에 눈물이 나면서도 왜인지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식당 주인 아주머니는 우리가 한국 음식을 처음 먹는다는 걸 아시고는 이것저것 더 내오셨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여기 김치는 제가 직접 담근 거예요. 서툰 영어로 설명해 주시는 모습이 정겹더군요. 저녁이 되자 거리는 더욱 활기찼습니다. 네온사인이 반짝이는 상점들, 맛있는 냄새가 가득한 포장마차, 밤늦게까지 돌아다니는 사람들. 미국에서는 보기 힘든 광경이었죠. 여보, 우리 여기서 살게 된 게 정말 행운인 것 같아요. 이든의 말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첫날부터 이렇게 많은 것을 경험하게 될 줄은 몰랐네요. 숙소로 돌아오는 길에 편의점에 들렀습니다. 24시간 영업하는 가게가 이렇게 많다는 것도 신기했죠. 라면, 김밥, 삼각김밥. 처음 보는 음식들이 가득했습니다.
이건 뭘까? 저건 또 뭐지? 호기심 가득한 눈으로 진열대를 구경하다가 결국 이것저것 잔뜩 사들고 나왔습니다. 그날 밤 숙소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이제 막 시작된 한국에서의 생활. 앞으로 어떤 새로운 경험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설렘과 기대감으로 쉽게 잠들 수 없었습니다. 이든은 벌써 스마트폰으로 한국어 단어를 외우고 있더군요. 오늘 배운 맛있다, 감사합니다를 계속 중얼거리면서요. 이런 모습을 보니 앞으로의 생활이 더욱 기대됐습니다. 첫날부터 느낀 한국의 매력. 이제 겨우 시작인데도 벌써 이렇게 많은 것을 보고 느꼈다는 게 믿기지 않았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경험하게 될 일들을 생각하니 가슴이 두근거리네요. 시차 적응도 끝나고 이제 한국 생활이 조금씩 익숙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낯설기만 하던 것들이 하나둘 친근하게 다가오더군요. 지하철을 처음 탔던 날이 생생합니다. 역사 안내판에 써있는 한글과 영어를 하나하나 읽어가며 평택역으로 향했죠. 와, 이거 봐요. 지하철 시간이 분 단위로 정확해. 이든이 전광판을 가리키며 감탄했습니다. 정말 놀라웠죠. 3분 후 도착이라고 뜨면 정확히 3분 후에 열차가 들어왔으니까요. 열차 안은 깨끗하고 조용했습니다. 승객들은 각자 스마트폰을 보거나 조용히 휴식을 취하고 있었죠. 우리나라 지하철과는 사뭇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여기 노약자석이네요. 한국은 어르신을 정말 배려하는 것 같아요. 이든의 말처럼 한국의 세심한 배려 문화가 인상 깊었습니다. 밤늦게 퇴근할 때면 더욱 놀라웠죠. 밤 11시가 넘어도 거리는 밝고 안전했습니다. 혼자 걸어도 전혀 무섭지 않았죠. 편의점, 식당, 카페들이 늦게까지 문을 열고 있어서 마치 도시가 잠들지 않는 것 같았습니다. 에이미, 여기 봐봐. 배달앱으로 치킨도 시킬 수 있대. 이든이 스마트폰을 들여다보며 신기해했습니다. 한국의 배달 문화는 정말 혁신적이었죠. 새벽에도 먹고 싶은 음식을 문 앞까지 가져다 주니까요. 주말이면 카페 투어가 일과가 됐습니다. 인스타그램에서 본 예쁜 카페들을 찾아다니는 재미가 쏠쏠했죠. 아메리카노 한 잔이요. 이든이 서툰 한국어로 주문하는 모습이 귀여웠습니다. 카페 직원들은 늘 친절하게 웃으며 이든의 한국어를 칭찬해 주었죠. 한국의 카페 문화는 특별했습니다. 음료 맛도 좋았지만 인테리어와 분위기가 마치 갤러리 같았죠. 디저트 하나하나가 예술 작품 같았고 창밖으로 보이는 도시 풍경도 멋졌습니다. 이든은 한국어 학습에 더욱 열중했습니다. 스마트폰에 한국어 학습 앱을 깔고 틈나는 대로 공부했죠. 안녕하세요. 얼마예요? 감사합니다. 매일 아침 거울 앞에서 혼자 연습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한국 드라마도 자막 없이 보겠다며 열심히 단어를 외웠죠. 동네 마트에서 장을 보는 것도 새로운 경험이었습니다. 진열된 상품들을 구경하는 것만으로도 시간 가는 줄 몰랐죠. 처음 보는 과일과 채소들, 다양한 종류의 김치, 특이한 과자들까지. 이건 뭘까? 맛있을 것 같은데.
호기심에 이것저것 담다 보면 장바구니가 금세 가득 찼습니다. 한국의 택시 기사님들도 인상적이었습니다. 길을 잘 모르는 우리를 위해 친절하게 설명해 주시고 때로는 관광 가이드가 되어주시기도 했죠. 저기 보이는 건물이 유명한 백화점입니다. 쇼핑하기 좋아요. 서툰 영어로 설명해 주시는 모습에 감동받았습니다. 휴대폰 결제도 놀라웠습니다. 지갑 없이도 모든 걸 할 수 있다는 게 신기했죠. 심지어 길거리 포장마차에서도 카드나 휴대폰으로 결제가 가능했으니까요. 미국에 이런 시스템이 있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이든의 말처럼 한국의 편리한 시스템은 부러움의 대상이었습니다. 매일 밤 잠들기 전 오늘 하루 있었던 일들을 이야기하며 웃곤 했습니다. 새로 배운 한국어 단어들, 맛있게 먹은 음식들, 친절했던 사람들. 하루하루가 새로운 발견의 연속이었죠. 이제는 한국이 낯설지 않습니다. 오히려 매일 새로운 모습을 발견할 때마다 더 깊이 매료되고 있네요. 이곳에서의 생활이 점점 더 기대됩니다. 부대에서 처음 만난 김상준 대위는 제게 특별한 인연이 됐습니다. 처음엔 공식적인 업무 관계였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친한 친구가 되어갔죠. 에이미 중위님, 이번 주말에 우리 집에 와보실래요? 어머니께서 한국 음식을 대접하고 싶다고 하시네요. 김상준 대위의 초대는 감동적이었습니다. 김 대위의 집을 방문했을 때 어머님께서 차려주신 밥상은 지금도 잊을 수 없습니다. 많이 드세요. 미국에서 한국 음식이 그리웠죠? 정성스레 준비해주신 잡채, 불고기, 각종 나물들. 한상 가득한 음식들을 보며 감동받았습니다. 이든은 특히 김치에 푹 빠졌더군요. 어머님, 이 김치 정말 맛있어요. 서툰 한국어로 감탄사를 연발하는 이든을 보며 김대위 가족들은 흐뭇하게 웃었습니다. 식사 후에는 가족 앨범을 보여주시며 한국의 전통과 문화에 대해 설명해 주셨죠. 명절 때 가족들이 모여 찍은 사진, 김대위의 어린 시절 사진들을 보며 이야기꽃을 피웠습니다. 봄이 되자 김대위 가족들과 함께 벚꽃 축제에 갔습니다. 하늘하늘 날리는 벚꽃 아래에서 찍은 사진은 지금도 제 휴대폰 배경화면이에요. 와, 마치 눈이 내리는 것 같아요. 이든의 감탄사가 귀여웠습니다. 벚꽃길을 걸으며 찍은 사진들은 우리의 소중한 추억이 됐죠. 여름 휴가 때는 부산으로 여행을 갔습니다. 김대위가 추천해준 해운대 해수욕장은 기대 이상이었죠. 에이미, 저기 봐요. 광안대교가 너무 예쁘지 않나요? 밤바다를 수놓는 다리의 불빛이 환상적이었습니다. 해변가 포장마차에서 처음 먹어본 회와 소주는 잊을 수 없는 맛이었죠. 서툰 실력으로 소맥을 만들어 마시며 한국의 회식 문화도 배웠습니다. 가을에는 단풍 구경을 갔습니다. 부대 동료들과 함께 한 등산은 특별했죠. 힘들지만 정상에 올라가면 파전이랑 막걸리가 기다리고 있어요. 동료들의 응원에 힘을 내어 올랐더니 정말 산 정상에 작은 식당이 있더군요. 이게 바로 한국식 등산 문화입니다.
김대위의 설명처럼 등산 후 먹는 파전과 막걸리는 꿀맛이었습니다. 겨울에는 스키장으로 놀러갔습니다. 처음 타는 스키라 넘어지기 일쑤였지만 함께 배우며 웃고 즐겼죠. 에이미, 스키 타고 넘어지는 거 봐. 마치 갓 태어난 송아지 같아. 김대위의 농담에 모두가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한국에서의 생활이 길어질수록 친구들도 늘어났습니다. 부대 동료들과 주말마다 만나 산책도 하고 카페도 가고 때로는 노래방에서 흥겹게 노래도 불렀죠. 에이미는 이제 한국 사람이나 다름없어요. 동료들의 말처럼 저도 이제는 한국 문화가 낯설지 않습니다. 특히 김대위 가족들과 보내는 시간이 늘어날수록 정이라는 단어의 의미를 진정으로 이해하게 됐습니다. 명절이면 초대해 주시고 항상 자식처럼 챙겨주시는 마음이 감사했죠. 다음 추석에도 꼭 와야 해요. 우리 가족이나 다름없으니까. 김대위 어머님의 말씀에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이제 한국은 제게 단순한 근무지가 아닙니다. 제 인생의 또 다른 고향이 되어가고 있죠. 매일매일 새로운 인연을 만나고 그 인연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추억들이 쌓여갑니다. 한국에서의 시간이 쌓일수록 더욱 분명해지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사람과 사람 사이의 따뜻한 정이죠. 이것이야말로 제가 한국에서 배운 가장 소중한 가치입니다. 오늘은 캠프 험프리스에서 한미연합훈련이 시작되는 날입니다. 처음 겪는 대규모 훈련이라 긴장되더군요. 아침 일찍부터 이든이 제 어깨를 두드리며 격려해줬습니다. 에이미, 당신은 잘 해낼 거예요. 남편의 응원에 힘을 내어 훈련장으로 향했습니다. 훈련장에 도착하자마자 놀라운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K2 흑표 전차가 위용을 뽐내고 있었죠. 미군의 M1 에이브럼스 전차와는 또 다른 느낌이었습니다. 에이미 중위, 이게 우리가 자체 개발한 K2 전차입니다. 세계 최고 수준의 기동력과 화력을 자랑하죠. 김상준 대위의 설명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실제로 기동훈련을 보니 그 성능이 놀라웠죠. 특히 인상 깊었던 건 K9 자주포였습니다. 발사 훈련을 지켜보면서 그 위력에 압도됐죠. 한국의 방위산업 기술력이 이렇게나 발전했다는 사실이 새삼 놀라웠습니다. 통신체계도 눈에 띄었습니다. 한국군이 자체 개발한 전술통신체계는 미군의 것과 비교해도 전혀 뒤지지 않았죠. 오히려 몇몇 부분에서는 더 앞서 있었습니다. 이건 우리가 개발한 드론 시스템입니다. AI 기술을 접목해서 자동으로 위협을 감지하고 대응할 수 있죠. 시연을 보면서 한국의 기술력에 또 한 번 놀랐습니다. 첫날 훈련은 순조롭게 진행됐습니다. 하지만 둘째 날 예상치 못한 상황이 벌어졌죠. 야간 산악 훈련 중에 폭우가 쏟아진 겁니다. 빗줄기가 점점 거세지면서 시야가 흐려졌습니다.
그때 김상준 대위가 갑자기 발을 헛디뎌 부상을 당했죠. 순간 모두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김 대위님, 제가 업을게요. 제가 먼저 나섰지만 김 대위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에요. 이대로 훈련을 중단할 순 없습니다. 부상당한 상태에서도 임무 완수를 생각하는 김 대위의 모습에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우리는 즉시 새로운 계획을 세웠습니다. 한국군 2명이 김 대위를 부축하고 저와 이든이 앞뒤를 경계하면서 천천히 이동하기로 했죠. 빗속을 헤치고 가는 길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미끄러운 진흙길을 한 발 한 발 조심스레 내디디며 전진했죠. 하지만 누구 하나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하나의 팀입니다. 한 명도 포기하면 안 됩니다. 김대위의 말에 모두가 더욱 단단히 뭉쳤습니다. 결국 우리는 목표 지점까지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놀랍게도 전체 팀 중에서 가장 빠른 시간이었죠. 부상자가 있었음에도 완벽한 팀워크로 이뤄낸 결과였습니다. 그날 이후로 우리 팀은 더욱 끈끈해졌습니다. 국적도 언어도 달랐지만 서로를 향한 신뢰와 동료애는 그 어떤 장벽도 뛰어넘을 수 있다는 걸 배웠죠. 이어진 훈련에서는 한국의 최신 군사 기술을 더 자세히 볼 수 있었습니다. 사이버전 훈련장에서는 한국군의 뛰어난 사이버 대응 능력을 직접 체험했죠. 우리는 항상 북한의 사이버 위협에 대비해야 하니까요. 그래서 이 분야 기술이 특히 발달했죠. 실제로 훈련 중 펼쳐진 사이버 방어 시연은 놀라웠습니다. 마지막 날에는 KF-21 전투기의 비행 시험도 볼 수 있었습니다. 활주로를 달리며 하늘로 날아오르는 모습이 너무나 자랑스러웠죠. 몇 년 전만 해도 상상도 못했던 일입니다. 이제 우리도 전투기를 만드는 나라가 됐죠. 옆에 있던 한국 공군 소령님의 말씀에서 깊은 자부심이 느껴졌습니다. 훈련이 끝난 후 김대위가 저를 찾아왔습니다. 에이미 중위, 당신이 우리 팀원이어서 자랑스럽습니다. 그날 빗속에서 보여준 동료애는 절대 잊지 못할 거예요. 그의 말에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이번 훈련은 단순히 군사 기술을 배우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었습니다. 서로 다른 나라의 군인들이 하나가 되어 같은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경험, 그리고 그 과정에서 피어난 진정한 동료애를 배웠죠. 한미동맹은 이제 제게 그저 문서상의 약속이 아닙니다. 함께 흘린 땀과 눈물, 그리고 서로에 대한 깊은 신뢰로 맺어진 진정한 동반자 관계임을 이번 훈련을 통해 가슴 깊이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든의 말처럼 이번 훈련은 양국 군대의 상호 신뢰와 존중을 더욱 깊게 만들어준 소중한 경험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경험을 통해 더 나은 군인이 되어가고 있다고 확신합니다. 상급자의 전화를 받았을 때 가슴 한편이 무거워졌습니다. 조지아주 포트 베닝으로 발령이 났다는 소식이었죠. 예상은 했지만 막상 발령 소식을 들으니 마음이 복잡했습니다. 벌써 2년이 지났다니 믿기지 않네요. 이든의 말처럼 한국에서의 시간이 너무 빨리 지나갔습니다.
발령 소식을 김상준 대위에게 전하자 그의 표정도 어두워졌습니다. 너무 아쉽네요. 이제 막 한국 생활에 완전히 적응하셨는데. 김 대위의 말에 저도 모르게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부대에서는 송별회를 열어주었습니다. 한국 동료들이 정성스럽게 준비한 영상에는 그동안의 추억들이 담겨 있었죠. 훈련하던 모습, 회식하며 웃던 순간들, 야간 근무 때 함께 찍은 사진들. 에이미 중위님이 없으면 우리 부대는 더 이상 예전 같지 않을 거예요. 한 동료의 말에 참았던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퇴근 후 자주 들리던 단골 식당에도 인사를 드리러 갔습니다. 사장님은 특별히 제가 좋아하는 김치찌개를 끓여주셨죠. 아이고, 이제 누구랑 이렇게 술 한잔 하나. 꼭 다시 와야 해요. 사장님의 따뜻한 마음이 담긴 말씀에 또다시 눈물이 났습니다. 이드는 떡볶이 가게 사장님과 작별 인사를 나누면서 울컥했더군요. 사장님, 이제 이렇게 맛있는 떡볶이는 못 먹는 거예요? 그러게 말이에요. 누가 이든 씨처럼 매운맛을 잘 견디나. 김대위 가족들과의 작별도 쉽지 않았습니다. 어머님께서는 손수 만드신 김치와 반찬을 가득 싸주셨죠. 미국 가서도 우리 음식 생각나면 연락하세요. 택배로 보내줄게. 어머님의 정 깊은 마음이 뭉클했습니다. 짐을 정리하면서 하나둘 발견하는 추억의 물건들. 처음 온 날 받은 오리엔테이션 자료, 한글 학습 노트, 동료들과 찍은 폴라로이드 사진들. 하나하나가 소중한 기억으로 가득했습니다. 아파트 베란다에서 바라보는 마지막 석양이 유난히 아름다웠습니다. 이제는 익숙해진 거리의 풍경, 귓가에 들리는 한국어 방송, 골목골목에서 풍기는 음식 냄새. 여보, 우리 정말 가야 하나요? 이든의 말에 저도 같은 마음이었습니다. 마지막 날 부대 동료들이 공항까지 배웅을 나와주었습니다. 모두가 붉어진 눈으로 서로를 바라보았죠. 꼭 다시 와야 해요. 약속하시는 거예요? 그럼요. 반드시 돌아올게요. 비행기에 오르기 전 마지막으로 한국 땅을 밟으며 마음속으로 되뇌었습니다. 잠시만 안녕, 한국. 우리의 두 번째 고향. 창밖으로 보이는 인천공항이 점점 작아질 때까지 눈을 뗄 수가 없었습니다. 이드는 제 손을 꼭 잡아주었죠. 우리 꼭 다시 올 거예요. 이건 끝이 아니라 잠시 안녕일 뿐이니까. 이든의 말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2년이라는 시간 동안 한국은 제게 너무나 소중한 곳이 되었습니다. 단순한 근무지가 아닌 제 삶의 일부가 되어버린 곳이죠. 이제 한국을 떠나지만 이곳에서의 추억과 정은 영원히 제 마음속에 남을 것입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꼭 다시 돌아올 거예요. 이건 작별이 아닌 잠시 동안의 이별일 뿐이니까요. 비행기가 이륙하면서 창밖으로 보이는 한국의 마지막 풍경을 가슴에 담았습니다. 눈물이 흐르는 것을 막을 수 없었지만 입가에는 미소가 번졌습니다.
언젠가 다시 만날 그날을 기약하며 저는 이제 새로운 여정을 시작합니다. 하지만 제 마음의 절반은 여전히 이곳 한국에 남아있을 거예요. 조지아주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습관처럼 카카오톡을 열어 한국 친구들의 소식을 확인합니다. 김상준 대위가 보낸 메시지에 미소가 지어졌죠. 에이미, 여기 날씨가 좋아서 등산 가는 길입니다. 기억나죠? 우리가 함께 갔던 그 산. 사진 속 파란 하늘을 보니 그때의 기억이 생생하게 떠올랐습니다. 이든은 아침부터 분주하게 무언가를 하고 있더군요. 주방에서 들려오는 소리에 가보니 김치찌개를 끓이려 애쓰고 있었습니다. 여보, 한국에서 배운 대로 하고 있는데 뭔가 이상해요. 양념 비율을 맞추려 애쓰는 모습이 안쓰럽고 귀여웠습니다. 주말이면 어김없이 한인마트로 향합니다. 진열대 사이를 걸으며 추억에 잠기곤 하죠. 라면 코너에서 물끄러미 서 있다 문득 깨달았습니다. 이든, 기억나요? 처음 한국 편의점에서 라면 고르느라 한참 고민했던 거. 그럼요. 결국 직원분이 추천해주신 걸 샀잖아요. 저녁이면 한국 드라마를 찾아봅니다. 서툴던 한국어가 이제는 제법 들리더군요. 드라마 속 서울의 밤거리를 보며 그리움이 밀려옵니다. 여보, 우리도 저렇게 늦은 밤에 치맥하러 다녔는데. 이든의 말에 가슴 한켠이 아려왔습니다. 한국에서 가져온 반찬통을 열 때마다 김대위 어머님이 생각납니다. 마지막으로 싸주신 김치가 바닥을 보이자 마음이 허전해졌죠. 다음에 한국 가면 꼭 어머님께 김치 담그는 법 배워야겠어요. 이든의 말에 웃음이 났습니다. 밤늦게 퇴근하는 날이면 한국이 더욱 그립습니다. 여기서는 밤늦게 문 여는 식당을 찾기가 쉽지 않으니까요. 한국에서는 이런 시간에도 배달이 됐는데 허기진 배를 부여잡으며 냉장고만 뒤적이는 날도 많아졌습니다. 김대희가 보내준 사진 한 장에 하루 종일 울적해지기도 합니다. 부대에서 새로 온 훈련 장비 사진이었는데 그날 함께 찍었던 우리 모습이 떠올랐거든요. 에이미, 요즘 한국군이 신형 전차를 도입했대요. 당신이 있었다면 좋아했을 텐데. 메시지를 읽으며 코끝이 찡해졌습니다. 주말마다 다니던 카페들도 그립습니다. 여기 카페는 뭔가 다르더군요. 한국처럼 아기자기한 분위기도 예쁜 디저트도 찾기 힘들었죠. 여보, 우리가 자주 가던 그 카페 인스타그램 보세요. 새로운 메뉴가 나왔나 봐요. 이든과 함께 사진을 보며 한숨을 쉬었습니다. 부대 근처 식당가를 지날 때면 문득 그리워집니다. 출출할 때 들리던 분식집, 회식하던 삼겹살집, 늦은 밤 야식으로 먹던 순대국밥집. 여기는 왜 이렇게 일찍 문을 닫는지 모르겠어요. 이든의 투정 섞인 말에 웃음이 났습니다. 한국 친구들과 영상통화를 하는 날이면 마치 그곳에 있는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떠들썩하게 이야기하다 보면 시차도 잊게 되죠. 언니, 다음에 오면 꼭 우리 결혼식에 와주세요. 후임 중위의 청첩 소식에 눈물이 났습니다. 가끔은 한복을 입었던 사진을 꺼내보기도 합니다.
설날에 김대위 가족들과 함께 찍은 사진이죠. 그때의 따뜻했던 정이 그립습니다. 다음 명절에는 꼭 한국에 가요. 이든의 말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제는 매일 밤 한국 뉴스를 찾아보는 게 일상이 됐습니다. 마치 제 고향 소식을 듣는 것처럼 설렙니다. 여보, 우리가 살던 동네에 새로운 지하철이 생긴대요. 변화하는 한국의 모습을 보며 자부심도 느낍니다. 이곳 생활도 나쁘지 않지만 한국에서의 추억은 특별합니다. 그곳에서의 모든 순간이 그리워지는 요즘입니다. 언젠가는 꼭 다시 돌아가고 싶네요. 요즘 저와 이든은 서로 믿기지 않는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한국 귀화에 대한 이야기죠. 처음에는 장난처럼 시작된 대화였는데 점점 진지해지더군요. 여보, 우리 정말 한국에서 살아볼까요? 이든의 질문에 저도 모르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한국에서의 인연은 단순한 근무 기간이 아니었습니다. 그곳에서 보낸 시간들은 제 인생의 터닝포인트가 되었죠. 처음에는 낯설기만 했는데 이제는 한국이 더 편해요. 이든의 말에 깊이 공감했습니다. 매일 밤 한국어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귀화를 위해서는 한국어 능력 시험을 통과해야 한다는 걸 알았거든요. 이든은 특히 열심히 공부하더군요. 다음에 한국 갈 때는 통역 없이도 대화할 수 있을 거예요. 거실에 붙여둔 한글 단어장을 보며 이든이 자신만만하게 말했습니다. 김상준 대위에게 우리의 계획을 이야기했더니 무척 기뻐해 주었습니다. 정말인가요? 꼭 이루어졌으면 좋겠네요. 제가 도울 수 있는 건 다 돕겠습니다. 오랜 친구의 응원이 든든했습니다. 요즘은 한국의 젊은 테크 문화나 스타트업 소식을 찾아보는 게 일상이 됐습니다. 빠르게 발전하는 한국의 모습을 보면 가슴이 뛰더군요. 여보, 우리 아이가 생기면 한국에서 키우고 싶어요. 어느 날 이든이 불쑥 던진 말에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한미동맹의 발전 소식을 들을 때면 더욱 자부심이 생깁니다. 양국의 협력이 깊어질수록 우리의 선택이 더욱 의미 있게 느껴지죠. 우리가 그 가교 역할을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이든의 말에 새로운 사명감이 생겼습니다. 얼마 전에는 김대위 어머님께서 깜짝 영상통화를 해주셨습니다. 귀화하면 이제 진짜 우리 딸 되는 거네. 어서 와서 살아요. 어머님의 따뜻한 말씀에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한국에서 살 집을 찾아보는 게 요즘 우리의 낙입니다. 부동산 앱을 보며 이런저런 상상을 하죠. 여기 좋겠다. 지하철역도 가깝고 저기는 공원이 있어서 좋겠네요. 귀화 준비를 위해 필요한 서류들도 하나씩 알아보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복잡하지만 하나하나 해결해 나가는 과정이 설렙니다. 이거 준비하고 저거 준비하고 할 일이 많네요. 이든이 체크리스트를 만들며 즐거워합니다. 한국의 문화와 역사도 더 깊이 공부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단순한 관심을 넘어 진정한 이해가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한국의 현대사를 보면 정말 대단해요. 이렇게 빨리 발전한 나라가 또 있을까요? 이든의 말에 저도 깊이 공감했습니다.
우리의 결정을 주변에 알렸을 때 다들 놀라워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의 생활을 들려주자 이해하더군요. 당신들 이야기를 들으니 나도 한국에 가보고 싶어졌어요. 동료들의 반응이 흐뭇했습니다. 이제 한국은 더 이상 낯선 나라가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가 꿈꾸는 미래가 있는 곳이죠. 그곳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고 싶습니다. 우리의 선택이 맞다고 생각해요. 이든의 말에 확신이 섰습니다. 한국은 이제 우리에게 제2의 고향이 아닌 진정한 고향이 될 것입니다. 그곳에서 새로운 꿈을 꾸고 새로운 가족을 이루고 싶습니다. 우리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오히려 진정한 시작이죠. 한국에서 시작될 우리의 새로운 삶, 그 여정이 벌써부터 기대됩니다. 우리 곧 다시 한국에서 만나요. 이 말을 가슴에 새기며 저는 이제 확신합니다. 한국은 더 이상 머나먼 나라가 아닌 우리가 함께 만들어갈 미래의 고향이라는 것을요. 여러분은 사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들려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들려주세요. 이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더 깊고 흥미로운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